그라나다 알함브라의 숨겨진 보석이죠. 헤네랄리페 정원에 오신 당신을 환영합니다. 아마 지금 막 입구를 지나서 네, 이 놀라운 공간으로 들어서셨을 텐데요. 여기가 그냥 보통 정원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십사 세기 나스르 왕조의 술탄들이 여름에 아, 그 뜨거운 열기를 피해서 쉬어가던 그런 특별한 여름 별궁이라고요. 자연하고 건축, 그리고 무엇보다 이 물이 정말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네, 맞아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알함브라의 일부이기도 하고요. 특히 이 헤네랄리페는 물의 정원이라고 불릴 만큼 그 물관리 시스템이 아주 독창적이에요. 당시 공학기술의 거의 정수라고 할 수 있죠.
와, 공학기술의 정수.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헤네랄리페를 거닐면서 혹시 놓치기 쉬운 그런 숨겨진 이야기나 아름다움을 같이 발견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지상의 낙원이라고 불리는 곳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입구를 딱 들어서니까 가장 먼저 이렇게 넓게 펼쳐진 정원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신정원 아니면 뭐 하원 이렇게 불린다고 하던데 저기 키 큰 사이프러스 나무들이 꼭 벽처럼 서서 기하학적인 미로를 만들고 있어요. 향기도 너무 좋고요. 근데 이게 십사 세기 나스르 시대의 원래 모습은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 정확히 보셨어요. 이 정원은 사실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새롭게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사이프러스 미로나 또 여러 가지 색깔의 장미 정원, 그리고 저기 중앙에 길게 뻗은 수로 연못 같은 것들, 이런 요소들은 오히려 후대에, 음, 특히 이탈리아 르네상스 정원의 영향을 좀 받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이탈리아 정원이요?
네. 근데 여기가 과거에는 그럼 어떤 곳이었을까 이걸 아는 것도 되게 흥미로워요. 저 아래쪽에 계단식으로 된 땅 보이시죠? 옛날 과수원터, 라스 후에르타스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아, 네네. 저긴 뭔가 좀 달라 보여요. 조금 더 뭐랄까 실용적인 느낌?
맞아요. 정확합니다. 원래 이 헤네랄리페는 알무니아라고 불리는 형태였어요. 이게 뭐냐면 왕족들이 쉬는 곳이면서 동시에 실제로 과일이나 채소를 직접 재배해서 궁정에 공급하던 일종의 농장 별장이었던 거죠.
농장이요? 여기서요? 와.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아름다운 정원 자리가 과거에는 아주 중요한 식량 생산 기지였다는 거예요. 이슬람 시대의 그런 실용적인 농업 공간이 시간이 흐르면서 유럽식 관상용 정원으로 이렇게 변모한 거죠. 헤네랄리페는 이런 식으로 여러 시대의 이야기가 이렇게 겹쳐 있는 곳이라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와, 정말 시작부터 너무 흥미로운데요. 농장이었다니. 자, 그럼 이제 저 위쪽 궁전 본관 쪽으로 한번 걸음을 옮겨볼까요? 정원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참 예쁘네요.
근데 듣기로는 옛날 술탄들은 이렇게 탁 트인 길로 다니지 않았다면서요?
네, 그렇죠. 원래 나스르 술탄은 알함브라 본궁에 있는 토레데로스 피코스라는 탑에서 출발해서요. 계곡을 가로지르는 일종의 비밀 통로를 이용해서 이 헤네랄리페 궁전 안뜰까지 음, 외부 사람들 눈에 띄지 않고 바로 들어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비밀 통로요? 와.
네, 지금 저희가 강신과 함께 걷고 있는 이 길은 후대의 일반 방문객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동선인 거죠. 이제 작은 안뜰 몇 개를 지나면 곧 헤네랄리페의 정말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폴로의 안뜰이라는 곳을 통과해서요.
아, 여기가 바로 그곳이군요. 아세키아의 안뜰. 이름 그대로네요. 수로의 안뜰. 길고 아름다운 수로가 중앙을 탁 가로지르고 있어요. 길이가 거의 오십 미터나 된다고요. 이야, 정말 시원하게 쭉 뻗어 있네요. 그리고 저 수로 양옆에서 솟아오르는 물줄기들 좀 보세요. 포물선을 그리면서 허공에서 딱 만나는데 아, 정말 환상적이에요. 물소리도 너무 시원하고요.
그렇죠. 이 물소리가 아마 여름날의 그 더위를 식혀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중앙 수로는 그냥 장식용이 아닙니다. 이게 바로 아세키아 레알, 우리말로 하면 왕의 수로라고 불리는 건데요. 알함브라 전체의 핵심 수로 시스템의 일부예요. 무려 육 킬로미터나 떨어진 다로강 상류에서부터 물을 끌어와서 알함브라 곳곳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뭐랄까 동맥 같은 존재죠.
육 킬로미터나요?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물을 여기까지 끌어왔다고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이 안뜰의 전체적인 모습도 뭔가 좀 특별해 보이는데요.
네, 이 안뜰은 페르시아 정원의 아주 고전적인 양식이죠. 차하르바그 양식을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네 부분으로 나뉜 정원이라는 뜻인데요. 물길을 중심으로 정원을 이렇게 네 개로 나누는 구조는 이슬람 세계관에서는 낙원을 상징합니다. 물, 식물, 그리고 건축물, 이 세 가지가 하나로 어우러져서 지상의 천상의 정원을 구현하고자 했던 거죠.
낙원을 구현한 거군요.
그렇죠. 저기 서쪽 벽 중앙에 보시면 작은 전망대, 미라도르라고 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정사각형 크기의 작은 방인데요. 저게 나스르 건축 초기 양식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은 저렇게 개방된 아치형 갤러리처럼 보이지만 원래는 저 전망대를 제외하고는 벽이 훨씬 높았고 창문도 거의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사적인 공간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까 이 안뜰을 둘러싼 남쪽이랑 북쪽 건물들도 여러 번 모습이 바뀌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저희가 보는 이 모습이 완전 처음 그대로는 아닌 거네요.
네, 맞습니다. 북쪽에 있는 정자 건물, 살롱 레히오를 포함해서 그쪽은 비교적 원형이 잘 남아있는 편이긴 한데요. 그래도 천삼백십구 년에 이스마일 일 세가 전망대 탑을 추가했고 또 십오 세기 말에는 카톨릭 군주들이 정복한 후에 위층에 갤러리를 덧붙이는 그런 변화들이 있었어요.
남쪽에 있던 왕족 거처 건물은 사실 더 많은 개조를 거쳤고요. 이런 변화의 흔적들이 여기가 그냥 과거의 유적이 아니라 계속해서 사람들이 사용하고 또 변형시켜온 살아있는 공간이라는 걸 잘 보여주죠.
아, 정말 역사가 겹겹이 쌓여 있는 곳이네요. 자, 그럼 이제 아세키아 안뜰에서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술타나의 안뜰이라고 불리는 곳이군요. 여기도 뭔가 이름에서 이야기가 숨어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렇죠. 전설에 따르면요. 어느 술탄의 부인이 이곳에 있는 오래된 사이프러스 나무 아래에서 아벤세라헤스라는 아주 유명한 귀족 가문의 기사랑 몰래 사랑을 나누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전해져요. 그래서 술타나, 즉 왕비의 안뜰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죠. 로맨틱한 이름이죠.
와, 그런 이야기가? 그럼 이 안뜰도 나스르 시대부터 쭉 있었던 건가요?
안뜰 자체는 나스르 시대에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모습, 특히 저 중앙의 연못이라든지 주변의 기둥 구조 같은 것들은 십육 세기 르네상스 시대에 아주 대대적으로 개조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건축 양식만 보면 이슬람 원형보다는 오히려 후대의 영향이 훨씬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름은 옛날 전설을 담고 있는데 모습은 시간이 흐르면서 이렇게 바뀐 거죠.
아, 그렇군요. 로맨틱한 전설이랑 실제 건축 양식의 시대가 다르다는 점도 참 재미있네요. 이제 헤네랄리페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라고 들었는데 물의 계단으로 가볼까요? 와, 계단 양쪽 난간 홈으로 물이 진짜 졸졸 흐르고 있어요.
네, 정말 독창적인 디자인이죠. 기와로 덮인 좁은 수로를 따라서 물이 흐르는데 이 계단을 오르는 내내 아주 시원한 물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 그리고 이 물에서 느껴지는 그 시원한 기운까지 그야말로 오감을 만족시키려는 의도가 엿보이죠.
그러네요.
단순히 물을 위로 옮기는 그런 기능적인 측면을 넘어서 흐르는 물 자체가 아름다운 장식이 되고 또 주변 공기를 식혀주는 역할까지 하는 겁니다.
정말 기발해요. 근데 이렇게 높은 곳까지 물을 계속 흘려보내려면 이거 어떻게 한 거죠? 아래 아세키아 안뜰의 그 왕의 수로랑은 다른 건가요?
아, 예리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이 물의 계단을 위해서는 아세키아 델 테르시오라고 하는 별도의 수로가 필요했어요. 왕의 수로와는 다른 물줄기를 이용해서 이 높은 곳까지 물을 끌어올린 거죠. 당시 사람들이 물의 흐름이나 압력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활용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놀라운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원형 테라스에 작은 분수들이 있는 것도 어, 쉬어가는 즐거움을 더해주고요.
와, 계단을 다 오르니까 저기 멋진 정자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보는 전망이 와, 저 건너편 알함브라 궁전 본관이 한눈에 다 들어온대요.
네, 계단 꼭대기에는 십구 세기 네오고딕 양식으로 지어진 로맨틱 정자가 있습니다. 원래 이 자리에는 이슬람식 기도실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을 해요. 그리고 주변으로 펼쳐진 이 정원들을 높은 정원, 자르데네스 알토스라고 부릅니다. 여러 단의 테라스 위에 이탈리아 양식의 기하학적인 화단들이 조성이 되어 있고 뭐 목련, 머틀, 재스민, 장미같이 향기로운 꽃들이 가득하죠. 하지만 무엇보다 이곳의 백미는 바로 지금 당신이 보고 계신 저 알함브라 본궁의 전경입니다.
아, 정말 압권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헤네랄리페가 왜 건축가의 정원이라고 불렸는지 좀 알 것 같아요. 자연지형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건너편 알함브라 궁전이랑 시각적으로 완벽하게 어울리도록 설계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낫 알 아리프, 건축가의 정원이라는 그 원래 이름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풍경이죠. 자연과 인공의 조화, 그리고 건너편 궁전과의 관계까지 아주 세심하게 고려한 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대에 추가된 이탈리아식 정원 요소들이 또 기존의 이슬람 정원과 묘하게 어우러지면서 또 다른 매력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잠시 멈춰서 이 풍경을 충분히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제 슬슬 정원을 나서야 할 시간인 것 같은데요. 아델파스 산책로, 협죽도가 늘어선 길을 따라서 내려가게 되네요.
네, 이 길을 걸으시면서 방금 경험했던 헤네랄리페의 아름다움, 특히 끊임없이 우리 곁을 흘렀던 그 물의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떠나시기 전에 이곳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든 그 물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아까 우리가 봤던 아세키아 레알이라든지 아세키아 델 테르시오 같은 그런 수로들이 그 시작인데요.
아, 맞아요. 육케오 밖에서 물을 끌어왔다는 것도 너무 놀라웠고, 물의 계단처럼 저렇게 높은 곳까지 물을 올린 기술도 진짜 궁금했어요.
그 시작은 다르강 상류에 만든 아주드라는 이름의 간이댐입니다. 거기서부터 물길을 내서 자연적인 경사를 따라서 물을 흘려보낸 거죠. 그런데 알람브라는 헤네랄리페는 언덕 위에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나우라라고 불리는 물의 힘으로 돌아가는 큰 물레방아를 이용해서 물의 수율을 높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끌어올린 물은 알베르코네스라고 하는 거대한 저수조에 저장해두고 필요에 따라서 공급을 한 겁니다. 아마 옛날 저수조 옆에 현대식 저수조가 같이 있는 모습도 보셨을 거예요. 심지어 깊은 우물에서 물을 퍼올리기 위해서 동물의 힘을 이용하는 그런 양수기를 탑 안에 설치하기도 했고요.
와, 정말 체계적이고 복잡한 시스템이었네요. 단순히 정원을 예쁘게 꾸미기 위한 것 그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슬람 문화에서 물이라는 것은 생명, 그리고 순수함, 또 코란에 묘사된 천국, 즉 낙원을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헤네랄리페의 분수나 수로, 연못은 단순히 건물을 시원하게 하고 식물에 물을 대는 그런 기능을 넘어서요. 공간에 생동감을 불어넣고 또 소리를 통해서 즐거움을 주면서 보는 사람에게 어떤 평온함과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선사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거죠. 알함브라 본궁의 사자의 안뜰에 있는 그 유명한 분수 역시 이 정교한 물 시스템과 예술성이 결합된 최고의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헤네랄리페는 정말 말씀하신 대로 나스르 술탄들의 여름 안식처이자 자연과 건축 그리고 물이 함께 빚어낸 지상의 낙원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을 거닐면서 정말 섬세한 정원의 아름다움, 시원하게 흐르는 물소리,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천년 전 기술이라고는 믿기 힘든 수력 시스템의 경이로움까지 다 느낄 수 있었어요. 이 경험이 당신의 그라나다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십구 세기에 이곳을 방문했던 미국 작가 워싱턴 어빙을 떠올려 보면 더욱 그렇죠. 그는 폐허가 되어 가던 이 알함브라에 머물면서 알함브라 이야기, Tales of the Alhambra라는 아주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천팔백이십구 년에 어빙은 이곳에 실제로 머물면서 뭐 달빛 아래에서 정원을 거닐고 사자의 안뜰 분수 옆에서 식사를 하기도 하면서 과거의 영광과 신비로운 전설에 깊이 매료되었죠.
아, 그 유명한 작가가 여기에 직접 머물렀었군요.
네, 맞아요. 그의 글 덕분에 어쩌면 잊혀가던 알함브라와 헤네랄리페가 다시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되었고 본격적인 보존과 복원의 계기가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마치 오늘 당신이 이 공간을 직접 거닐면서 감탄하고 또 무언가를 느끼시는 것처럼 어빙도 이 폐허 속에서 시간을 초월한 아름다움과 영감을 발견했던 거죠. 지금도 이곳의 오래된 수로 시스템, 예를 들어서 십일 세기에 만들어진 아이나다마르 수로 같은 그런 고대의 지혜를 보존하고 또 배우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마법 같은 공간이 오늘 당신에게는 어떤 이야기를 건네고 있나요? 혹시 어떤 새로운 영감을 주었는지 잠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당신의 알함브라 여정이 오랫동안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저희 안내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